안녕하세요 여러분, 각폭입니다. 시간이 며칠 안 남았긴 하지만 급하게 공지 하나만 할게요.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날짜로는 8월 18일, 19일이죠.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2018 다이아 페스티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는 분들도 많겠지만 그래도 제 개인 채널에 한 번 더 공지하는 건데요. 우선 이게 이번 행사의 내부 구조입니다. 아레나, 아비뉴, 스테이지, 파크 4개 구역이 나눠져 있는데 첫째 날인 18일 토요일 오전 10시 아레나 구역에서 롤큐가 주관하는 코너인 오버워치 6대6 대전에 해설자로 제가 참석합니다. 저를 실제로 만날 수 있는 공식 일정이 되겠네요. 일정이 끝난 이후로 저는 여기저기 놀러 다닐 겁니다. 롤큐 굿즈 판매를 하는 마켓 A 1번 구역에도 자주 갈 예정이고요. 또한 18일 토요일뿐만 아니라 19일 일요일도 갈 예정입니다. 페이스북 또는 인스타그램에 각폭을 검색하고 팔로우하면 제가 어디를 돌아다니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페스티벌인데 이벤트가 없으면 너무 심심하겠죠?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면 전 다 찍어드릴 예정이거든요. 저와 함께 사진을 찍은 다음 본인의 배틀 태그를 알려주시는 분들에게는 전리품 상자 2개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공지는 여기까지고요. 다이아 페스티벌에서 만나요.